삼성 라이온즈 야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열정, 스포츠 정신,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팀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모이는 공간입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로 야구에 대한 사랑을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눠요.
삼성 라이온즈가 또다시 고비를 넘기지 못하며 연패의 늪에 빠졌네요. 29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와의 원정 경기에서 7-10으로 패하며 최근 4연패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삼성은 타선이 비교적 활발했지만 마운드가 끝내 버티지 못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선발 투수의 부진과 불펜의 난조가 겹치면서 후반 집중력을 발휘한 키움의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삼성 입장에선 투수 운용과 경기 후반 마무리 능력에 대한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반면 키움은 타선이 고르게 활약하며 연패 탈출에 성공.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혹시 경기 상세 분석이나 주요 장면 요약, 선수별 기록이 필요하신가요? 이날 경기에서 선발 마운드는 좌완 투수 이승현이 책임졌다. 타수는 김지찬, 중견수, 김성윤, 지명타자, 구자욱, 좌익수, 르윈 디아즈, 일루수, 전병우, 삼루수, 이성규, 우익수, 이재현, 유격수, 김재성, 포수, 양도근, 이루수로 구성됐다. 요약해드릴게요. 선발 투수 이승현은 경기 초반부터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2실점했고 2회 말에도 볼넷을 내줘 결국 마운드에서 내려갔습니다. 이후 양창섭이 올라와 1실점, 이승민도 1실점한 뒤 육선엽으로 교체됐으나 5회 말에 홈런을 허용해 3실점했습니다. 6회 말에는 오승환이 올라와 1사 후 안타를 연달아 맞으며 2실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불안한 투수 교체와 연속 실점이 이어진 상황입니다. 더 자세한 분석이나 다른 내용이 필요하면 알려주세요. 삼성 타선이 이날 10안타를 쳤지만 득점 기회마다 잔루가 많아 아쉬운 모습을 보였네요. 특히 6회 초 대타 작전으로 분위기를 살리려 했고 전병우의 볼넷과 김태훈의 2루타로 좋은 찬스를 만들었어요. 이재현의 희생플라이로 1점을 추가했지만 2사 만루 상황에서 강민호가 포스 아웃되면서 더 이상의 점수를 내지 못한 게 결정적이었네요. 이런 세밀한 기회 관리가 승부에 큰 영향을 미치곤 하죠. 이 경기에 대해 더 궁금한 점 있나요? 7회 초 삼성 타선이 다시 힘을 내며 득점 기회를 잘 살렸네요. 김성윤과 구자욱의 안타에 디아즈의 볼넷까지 나와 무사 만루 찬스를 만들고 류지혁의 밀어내기 볼넷으로 선취점을 올렸죠. 김태훈의 안타로 추가 득점까지 이어가면서 흐름을 잡았고 이재현의 병살 상황에서도 1점을 더 내는 집중력을 보였네요. 강민호의 안타까지 터지면서 7회에만 여러 점수를 쌓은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삼성은 7월 1일부터 3일까지 잠실에서 두산 베어스와 3연전을 치른다니 다음 시리즈도 기대가 되네요. 혹시 3연전 전망이나 선수들 컨디션 등에 대해 더 알고 싶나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안녕히 계세요. 삼성 라이온즈 야구 채널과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이별을 고하지만 팀에 대한 사랑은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새로운 소식에서 다시 만나요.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립니다.